러시아 제국의 한 산업 도시. 어두운 공장지대에는 늘 탁한 연기가 떠 있고 사람들의 얼굴엔 피로와 분노, 그리고 무기력이 깃들어 있다. 이곳의 한 낡은 집에 펠라게야 니르기노바라는 여인이 아들 파벨과 함께 살고 있다. 남편은 알코올 중독자였고 폭력적인 성격 탓에 그녀는 평생 억압 속에 살았다. 남편이 죽고 난 뒤에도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은 가난과 외로움이 그녀를 짓눌렀다. 아들 파벨은 공장에서 일하며 조용히 책을 읽고 종종 젊은 동지들과 은밀한 대화를 나눈다. 그는 사회주의 사상을 접하고 세상의 불의에 저항하는 마음을 키워나간다. 처음엔 그런 아들의 모습이 낯설고 두려웠던 어머니 펠라게야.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그녀는 그 속에 숨겨진 새로운 빛을 발견한다. 아들의 눈빛은 예전과 다르고 말투엔 확신이 묻어난다. 그녀는 그 어떤 설명보다도 강한 변화의 기운을 감지한다. 파벨은 비밀리에 전단지를 만들고 소그룹 모임을 주도하며 공장 동료들과 함께 진실을 이야기하려 한다. 그는 체제의 부조리함을 이야기하며 더 나은 세상을 꿈꾼다. 어머니는 처음엔 아들의 행동이 위험하고 무모하다고 여겼지만 어느새 조용히 그의 글을 읽고 그가 전하는 말에 귀 기울이며 결국 함께 길을 걷기 시작한다. 그러던 어느 날 파벨은 체포된다. 국가를 전복하려는 사상범으로 몰린 것이다. 어머니는 충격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오히려 그날 이후 그녀는 아들의 뜻을 잇기로 결심한다. 그녀는 아들의 동지들과 교류하며 몰래 문서를 옮기고 소식을 전하며 혁명의 숨은 손이 된다. 그녀는 그를 모른 채 살아왔지만 이제는 새로운 언어를 배워 사람들 앞에서 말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 있었고 듣는 이들은 그 진심에 귀를 기울인다. 그녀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다. 감시와 의심, 가난과 불안 속에서 그녀는 흔들리지만 멈추지 않는다. 그녀는 점점 한 사람의 어머니에서 많은 사람의 어머니가 되어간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도 체포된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두렵지 않다. 그녀가 전한 말들은 이미 다른 이들의 마음속에 불씨가 되어 있었고 그 불씨는 곧 커다란 불꽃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어머니는 그렇게 끝난다. 고요하지만 강하게 한 여인의 깨어남이 세상을 흔든다. 한 장, 어머니의 상징성과 내면 변화. 막심 고리키가 그린 펠라게야는 단순한 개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억압받는 민중, 침묵 속에서 살아온 어머니 세대, 그리고 의식의 눈을 감은 다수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처음 그녀가 등장할 때 그녀는 무기력한 그림자와 같습니다. 남편의 폭력에 침묵하고 자식의 삶에 깊이 개입하지 못하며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여인은 점점 변화한다는 점입니다. 그녀의 변화는 격렬하지 않고 겉으로는 조용합니다. 그러나 그 조용함이야말로 고리키가 말하고자 했던 진짜 혁명입니다. 민중의 삶은 외쳐지기 전에 먼저 각성되고 혁명의 불은 소리 없이 가슴 속에서 피어나야만 진짜라고 그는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처음엔 아들의 행동에 공포를 느낍니다. 국가에 맞서는 것, 체제에 저항하는 것, 그리고 책이라는 세계의 언어에 다가가는 일은 그녀에게 낯설고 불온합니다. 그러나 아들을 통해 점차 그녀는 생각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단지 가정을 돌보는 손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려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어머니의 첫 번째 변화입니다. 그녀는 처음엔 문맹이었습니다. 읽고 쓰는 것조차 모르는 러시아 농민 여성의 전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배우기 시작합니다. 편지를 전달하고 문서를 옮기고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일들을 감당하면서 그녀는 자기 안의 목소리를 찾아냅니다. 그것은 단지 문장의 습득이 아니라 존엄의 획득입니다. 고리키는 펠라게아라는 이름을 가진 이 여인의 여정을 통해 모든 억압받는 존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당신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멈추지 마세요. 느리더라도 괜찮습니다. 진심으로 깨닫는 순간 당신도 스스로를 바꿀 수 있으니까요. 어머니는 이 작품에서 단지 한 사람의 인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혁명의 씨앗이자 인간 각성의 가능성입니다. 나약하고 조용한 존재였던 그녀가 목소리를 가지는 순간 독자는 마치 자기 자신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은 믿음을 품게 됩니다. 어머니는 바로 그 믿음을 위한 작품입니다. 고리키는 독자에게 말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일은 거창한 이념이 아니라 한 사람의 눈빛에서부터 시작된다고, 그리고 그 눈빛은 어쩌면 바로 당신 안에도 있다고. 어머니 속 파벨은 단순히 사상에 빠진 청년이 아닙니다. 그는 꿈을 말하는 사람이며 동시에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싸우는 전사입니다. 이 작품에서 고리키는 청년들을 낭만적으로만 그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뇌하고 갈등하고 때로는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상은 단지 책 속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한가운데서 부딪혀야 하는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파벨은 어머니와 달리 책과 사상을 통해 세상에 눈을 뜬 인물입니다. 그는 말보다 글로, 감정보다 이성으로 접근하는 타입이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민중에 대한 연민과 분노가 있습니다. 파벨은 체제에 순응하는 것이 인간으로서 가장 수치스럽다고 믿으며 진실을 말하는 것이 비록 자신을 감옥으로 이끌더라도 해야 할 일이라 여깁니다. 그의 동지들 역시 각자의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형을 잃었고, 어떤 이는 일자리를 빼앗겼으며, 어떤 이는 가족을 위해 거짓을 강요당했습니다. 그들은 개인적인 슬픔을 집단적인 연대로 바꾸려는 의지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반체제 인사가 아닌 더 나은 세상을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이상은 언제나 현실과 부딪힙니다. 체포, 감시, 배신, 두려움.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생기는 균열은 그들의 결속을 시험하게 됩니다. 파벨 역시 때로는 괴로워하고 때로는 혼자 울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가 끝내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그의 곁에 어머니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단순히 지지자가 아닌 하나의 신념으로서 곁에 서 있습니다. 고리키는 이 젊은이들을 통해 묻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야 하는가? 어머니에서 이 질문은 결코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생존의 방식이며 존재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란 결국 인간의 가능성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작품에서 이상주의는 꿈이 아니라 견뎌야 하는 현실입니다. 그것은 버티고 견디고 가끔은 무릎 꿇기도 하면서도 다시 일어나는 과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파벨과 그의 동지들은 이상과 현실 사이에 다리를 놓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리는 언제나 불안정하지만 언젠가는 누군가의 발걸음을 견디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단지 한 가족의 이야기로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시 러시아 민중 전체의 삶과 목소리를 대변하는 서사입니다. 고리키는 이 작품을 통해 말할 수 없었던 자들의 입에 언어를 쥐어주고 보이지 않던 자들을 세상 앞에 끌어냅니다. 이 소설의 진짜 주인공은 어쩌면 이름 없는 노동자, 이름 없는 어머니들, 이름 없는 청년들일지도 모릅니다. 당시 러시아 제국의 산업도시는 인간의 영혼을 갈아넣는 공장들이 빼곡히 들어선 구조였습니다. 하루 열몇 시간씩 일하고도 최소한의 임금을 받는 노동자들, 허기진 배를 안고 집에 돌아오는 아이들, 두려움 속에서 살아야 했던 사람들. 고리키는 그들의 삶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들의 절망을 낭만화하지도 과장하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그대로 들여다보았습니다. 어머니의 배경은 바로 이 현실에서 출발합니다. 등장인물들의 대화, 배경 묘사, 감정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당대 민중의 진짜 삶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펠라게아의 눈으로 바라본 공장지대, 파벨이 만나는 동지들의 이야기, 감옥으로 향하는 이들의 발걸음은 모두 누군가의 삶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고리키는 문학을 통해 말합니다. 민중은 단지 배경이 아니다. 그들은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는 주체다. 이 선언은 당대 문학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귀족 중심, 엘리트 중심의 문학에서 민중은 배경 장치였고 서사의 주도권은 늘 가진 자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리키는 이 구조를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그는 민중의 말투, 생각, 행동을 문학의 중심에 놓았고 그들의 고통과 분노를 역사의 힘으로 그려냈습니다. 어머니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정치적 선동이나 이념적